안녕하세요. 엘사운드의 김영철입니다. 오늘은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제품이냐면, 제품이 아니죠, 프로그램이에요. 스마트 캐드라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음, 왜 뜬금없이 캐드 프로그램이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향 엔지니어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무엇이냐 물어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한결같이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오토캐드라고. 어, 캐드 프로그램. 캐드 프로그램을 많이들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근데 최근에 이제 이슈가 있었죠. 오토캐드를 만든 오토데스크라는 회사에서 기존의 방법이 아닌 새로운 방법으로 판매가 이제 바뀌게 된 거예요. 예전에는 영구 라이센스, 그러니까 한 번 사서 평생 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이제 매년 갱신하는 어, 그런 프로그램으로 이제 바뀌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 기계 쪽이라든지 건축 쪽에 계시는 분들이야 불가피하게 갱신을 해서 사용하겠지만, 저희 음향 쪽이라든지 통신, 전기, 기타 등등의 많은 업체들도 캐드 도면을 사용했었는데 이런 정책이 바뀌다 보니까 부담이 됐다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대안 도면 프로그램들에 대한 관심이 조금 높아진 건 사실입니다. 우리 음향 엔지니어들 입장에서는 어떤 프로그램이 좋을까 하시는 고민하다가 스마트캐드라는 업체에서 저에게 이제 한번 사용해 보면 어떻겠냐라는 제안도 있었고요. 제가 한번 사용해 보니까 나름 괜찮다라는 생각, 그러니까 선입관이 있긴 했었어요. 제 스스로도 오토캐드를 많이 썼던 사람 입장에서는 대안의 프로그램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진 건 사실이었지만, 와, 요번에 받은 그 프로그램을 써보니까는 제 개인적으로 좀 쇼킹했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나누면 좋겠다, 그 생각 속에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시고요. 잠시 영상을 보신 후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드라는 것 자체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없어서는 안 될 프로그램이 돼버렸어요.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써야 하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바뀌게 된 거죠. 건축, 토목, 기계, 전기 모든 업체들이 도면화 작업에 아주 기초가 됐던 것이 대부분이 캐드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 제조라든지 건축 같은 경우에는 주 업무가 캐드 작업이에요. 주 업무가. 근데 인테리어까지 포함해서 그 업체까지는 캐드가 주 업무가 되겠지만 그 나머지 영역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어, 우리, 우리 같은 경우에는 방송 관련된 음향, 조명, 어, 영상 이쪽 관련된 업체들도 캐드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되고요. 통신, 전기, 배관, 기계 뭐 많은 업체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모든 업체들이 그 비싼 돈을 줘가면서 이 캐드 프로그램을 써야 되는지에 대한 저 개인적으로 좀 의구심이 생겼던 거예요. 자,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그 음향에서 많이 보게 되는 도면들이 이런, 이런 도면들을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아니면 이제 구성도 관련된 도면들을 많이 보게 되겠죠. 뭐 장비가 어떻게 결선이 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한 어, 그런 도면들을 여러분들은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보는 입장에서 관점에서 봤을 때도 이 도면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도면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같은 경우에는 건축 쪽에서는 이런 도면을 만들어요. 기본적으로 이 도면은 건축 도면이 아니라 이제 밑에 깔려 있는 도면 있잖아요. 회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이 도면은 인테리어 쪽에서 만들어준 도면이에요. 이 인테리어 쪽에서 만들어주는 도면에다가 우리는 그 위에다가 어, 음향 관련된 장비에 대한 그 도면을 그려주는 거죠. 스피커의 위치라든지 아니면 배전반의 위치라든지 에프오에이치, 에프오에이치 위치에서의 그 배관을 어떻게 하는지, 배선을 어떻게 할 것인지, 안테나를 어떻게 연결할 것인지에 대한 어, 도면을 우리가 그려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강단이죠. 이게 무대란 말이에요. 스테이지라는 스테이지 모니터를 이제 표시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메인 스피커 위치를 이제 잡아줬고요. 원래 실질적으로는 이렇지는 않습니다만은 아무튼 이렇게 표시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delay 스피커 위치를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줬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어, 전기 설비 같은 경우는 이제 배전반의 위치를 이제 잡아줬고요. 이, 이쪽으로 이제 배관을 이제 만들어 줘야 된다라는 거죠. 전기 쪽 배관을. 그 다음에 그 무선 시스템 같은 경우 안테나를 양쪽으로 이렇게 놔뒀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런 도면을 어, 여러분들은 음향 쪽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만들어서 발주처에다가 제공을 해줘야 되고요. 또한 시공 쪽에다가, 공사 쪽에다가도 이 도면을 줘야지 그 공사 쪽에서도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하는 작업, 캐드 작업은 아주 단순한 작업에 불과해요. 뭐 스피커 위치를 잡아준다든지, 스피커의 방향을 어떻게 할 것이라든지, 장비 구성도에서의 어떻게 결선을 할 것인지라는 아주 단순한 작업이 거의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도면화 작업 자체가. 실질적으로 캐드 도면은 이거 말고도 되게 복잡한 작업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캐드 프로그램, 오토캐드 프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백이라는 어떤 기능이 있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음향 쪽에서 아니면 통신 쪽, 전기 쪽, 뭐 기계 쪽 이런 쪽에서 사용하는 캐드의 영역은 상당히 국한적인 거고요. 이십 퍼센트도 채 안 쓰는 느낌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애로사항이 있다, 우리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제 대안 프로그램을 생각했던 거였고, 그렇다고 하면 대안 프로그램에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 저의 제 입장에서는 두 가지는 꼭 있어야 한다고 봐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지금 우리가 이제 익숙, 오토캐드가 익숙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 명령어라든지 아니면 어떤 기능적인 것들이 호환이 가능하게끔, 아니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동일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단축키를 누르잖아요. 입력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도면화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 작업을 하는 것이 서로 다르다면은, 이질적이다라고 하면은 조금 애로사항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뭐 대안 프로그램에 대해서 가장 대표적인 게 zw캐드라고 있을 거예요. 어, 그게 아마 중국에서 만든 프로그램인데 흡사하게 잘 만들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모든 건 다 되는데 일부분이 안 되는 경우가 간혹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중국 쪽에다가 어떤 이메일을 보내고 여러 가지 창구를 통해서 그들에게 이제 컴플레인을 이야기했을 때 이 피드백이 어, <laughs> 좀 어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 국산 프로그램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었었어요. 그렇다고 하면은 국내에서 그런 그런 프로그램이 없었냐? 캐디안이라고 있기는 하는데 조금 아쉬워요. 어, 기능적인 것도 아쉽고요. 뭐 많은 것들이 좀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요, 제가 오늘 소개할 그 스마트 캐드는요, 지금 쓰고 있는 제가 두 가지 요소를 다 만족시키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 명령어 동일하고요. 그 구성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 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업체는 한국 업체고요. 한국 업체에서 어떤 문제가 있거나 이런 것들이 소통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원격 지원도 이제 가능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는 부분들을 만족시켜주는 업체가 아닌가 생각이 들었고요. 보통 우리가 지금 보시는 이게 오토캐드예요. 오토캐드인데 발주처 입장에서 어떤 그 업체, 설계 업체에다가 의뢰를 하게 되면 어떤 도면을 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도면을 받고 난 다음에 우리가 아, 좋습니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뭐가 아쉽거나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하면 우리가 도면으로서 서로 소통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오토캐드에서 하는 작업과 어, 우리가 이제 스마트캐드에서 작업하는 것을 한번 보자는 거죠. 어, 예를 들자면 요 앰프 자체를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설계 쪽에다 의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알이브이씨 명령을 쳐가지고 이제 클라우드 모양으로 이제 표시를 하고 거기다가 이제 labeling을 하죠. 이제 어떤 텍스트를 쓴다라는 거예요. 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자면 서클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알이브이씨 클라우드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길이를 얼마큼 할 거냐, 오백을 했어요. 아니면 이제 천을 할게요. 천을 하고 또 천을 했어요. 그래서 오브젝트로 선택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음, no, 방향성을 줄 것이냐. 요것을 예를 들자면 색깔을 레드로 이제 바꿔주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라벨을 텍스트를 뭐 여기다가 이제 쓰게 되는 거죠. 뭐 replace ask for 뭐 이렇게, 이렇게 쓴다는 거죠. 예. ask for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를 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이렇게 좀 뭐로 바꿔달라고 모델을 뭐 이름을 쓰던가 이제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요거를 지금 이게 지금 SmartCAD 프로그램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펜에서 동일한 이제 프로그램인데, 자, 이런 동일한 프로그램이에요. 어, 이렇게 이제 동일하게 표시가 될 거고요. 요 부분을 똑같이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서큐를 하고요. 알이브이씨 클라우드 됐고요. 어, 먼저 이건 천으로 했고요. 또 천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지정을 오브젝트로 해서 내가 지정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아니요, 방향 써주고 아니요, 이렇게 동일하죠. 요 색깔을 내가 예를 들자면 이제 빨간색으로 바꾸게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다가 라벨을 음, 해놓으면 되는 거죠. 뭐 여기서 어, replace ask for 이렇게 쳐주면은 어, 되겠죠. 그러니까 동일하죠. 뭐 기타 등등의 라인이라든지 뭐 서클, 아크, 그다음에 뭐 모따기, 뭐 기타 등등의 이제 트림, 뭐 offset, 뭐 우리가 많이 쓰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동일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쓰기에는 제가 쓰-, 써보니까 막상 써보니까 불편함이 어, 별로 없더라고요. 지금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이 프로그램은 맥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이고요. 지금 이거는 윈도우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이긴 해요. 제가 쓰고 있는 컴퓨터가 맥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Parallels 해가지고 어, 윈도우를 띄운 다음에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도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보통 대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속도도 좀 느리기도 하거든요. 그런, 그런 부분도 잘 처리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어, 너무 이제 생뚱맞게 갑자기 캐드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음향 엔지니어로서도 이제 공부할 필요가 있는 영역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엔지니어라고 하면 캐드도 다룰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요즘 이제 캐드 프로그램에 대한 시장성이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참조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만남을 기대하면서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